오, 나는야 과학자. 궁금한 실험, 재미있는 실험, 궁금한 점이 생겼어.
왜 내가 만든 빵 반죽만 발효가 되지 않을까?
탐구 문제 찾았어.
효모가 발효하는데 온도가 영향을 미칠까?
가설 세웠어.
효모는 차가운 곳보다 따뜻한 곳에서 더 잘 발효할 거야.
그럼 이제 실험 계획 세우러 출발. 가설이 맞는지 확인하는 실험 방법.
효모와 설탕을 물에 녹여 효모액을 만들고 시험관에 넣은 뒤 시험관을 차가운 물과 따뜻한 물에 각각 담그고 발효한 정도를 알아보자.
다르게 해야 할 조건,
시험관을 담글 물의 온도,
같게 해야 할 조건,
시험관을 담글 물의 온도 이외의 모든 조건,
관찰하거나 측정해야 할 것,
효모액의 변화 관찰, 거품의 높이 측정.
실험 준비 시작. 변인 통제하면서 계획대로 진행. 관찰한 내용 바로 기록. 결과 변환 시작. 얻은 자료를 표 그래프 그림으로 자료의 특징을 한눈에 보는 변환. 결과 해석 시작. 알 수 있는 점 생각하며 해석, 자료 사이의 관계나 규칙을 해서 결론 내기 시작. 가설이 맞는지 판단하여 결론 도출.
따뜻한 물에 담근 시험관에서만 효모액의 부피가 늘어났어. 나의 가설 맞았어.
오, 오, 나는야 과학자. 재미있는 실험, 즐거운 실험.